이 뇌가 좋다고 하더라도 살아가는 의지가 좋지 않으면 이거는 아무 무용지물인 거예요. 뭐 머리 좋아서 뭐해. 쓰질 않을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렇게 궁금한 게 있어요. 천재. 내 사주는 천재인가? 저놈은 천재인가? 내 자식은 천재인가? 천재를 알아보는 그러한 사주를 보는 방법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사실 이 천재라고 하는 거는 사주 안에 명확하게 이 사주가 천재다라고 나와 있지 않아요. 왜냐면 천재라고 하는 것이 타고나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그 생활 습관도 중요하고 그 안에 내 이 천재성을 가지고 살아갈 건지는 의지도 중요한 거예요. 물론 내가 아무리 좋은 퍼포먼스라고 하는 이 뇌가 좋다고 하더라도 살아가는 의지가 좋지 않으면 이거는 아무 무용지물인 거예요. 뭐 머리 좋아서 뭐해. 쓰질 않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이상한 땅 파는 데 쓰거나 아니면 개인 취미를 하는 데 쓰는 이러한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요. 오늘 하는 내용은 내 직업에 한해서 천재성을 발휘할까? 이런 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물론 이제 사주 처음 보는 분들이 이 천재성을 찾는 것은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공식도 많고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될 개념도 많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러한 것이 있는지 없는지는 뭐 사주바주를 통해서 찾아보시면 쉽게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천재가 되려면은 우리가요, 수원과 인화라고 하는 것이 필요해요. 사주 안에 수원과 인화라는 것이 있어야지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생각이 자꾸 나오고 내가 부족함을 느껴가지고 지속적으로 나를 자기 개발하는 그러한 형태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사주 안에서 수원과 인화 찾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몇 월 달인지 알아야 되지, 금생수인지 수생목인지 뭐 이런 거 다 알아야 되고, 그걸 상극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찾아가지고 뭐 일간은 그걸 받아들였는지 안 되는지 막 이런 식으로 막 복잡하게 가야 되니까요. 일단 간단하게요, 사주바주 안에서 지속성과 확장성이 있는지만 찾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속성이 있으면요, 내가 지속적으로 내 자기 개발을 하겠다, 아니면은 선대나 부모로부터 유전자를 물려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확장성이라는 게 있으면은, 아니 내가 이 작은 곳에서 있을 게 아니다, 더 큰 곳에 가서 더 많은 것을 배워야 되고, 아니면은 세상의 어떤 챌린지, 도전을 통해서 경험을 많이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그러한 기회를 찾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속성과 확장성이라는 게 있어야지 이 사람들이 천재적인 두뇌와 천재적인 감각을 통해서 그 어떤 직업적으로 남들보다 높은 페이를 받는 그러한 천재성을 발휘할 수 있다예요. 그러면 이것을 내 직업에 맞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당연히 희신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우리가 꼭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사주에 희신이라는 것이 있어야지만 내 재능을 내 직업에 맞게 쓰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내 사주에 일단은 희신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지속성 또는 확장성이 있어서 천재적인 배경을 가졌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내가 급여를 높여, 아니면 이것을 가지고 어떤 크리에이티브한 창의적인 생각을 만들어서 나의 재능을 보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천재성이라는 게 있는데 아니면은 뭐 감각이 정말 뛰어난데 얘를 전혀 못 쓰는 사주들이 가끔 존재해요. 그것이 뭐냐라고 하면요, 천재성한테 잡아먹히는 거예요. 내가 이 천재성에 잡아먹히거나 이 천재성으로 인해서 나의 어떤 범주를 너무 한정적으로 줄여가지고 하나 외에는 나머지 9개를 모르는 그러한 것이 가능한데, 이게 뭐냐면은 사주 안에 우리가 말하는 지속성이나 확장성이 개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개수가 많다는 건 한 3, 4개 정도 있다는 걸 얘기하거든요. 8글자 중에서 3, 4개면은 지분율이 벌써 50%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 지속성, 확장성 글자가 많은 사람들은 여기에 매몰될 가능성이 너무 커요. 그래서 약간 뭐 또 여기 또 이렇게 얘기했다 댓글에 뭐 그런 게 서번트 증후군인가요? 라는 질문인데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한 분야에 너무 집중을 하는, 그리고 한 분야에 한정될 수 있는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는데 부정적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러한 것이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은 확인해 주시면 돼요. 무조건 뭐 지속성 확장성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야 되고, 지속성 2개면 확장성도 2개 해야 되고 희신도 하나 있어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이 밸런스를 맞추는 것을 통해서 내 천재성이 고여버리지 않고 계속 순환돼서 성장하고 성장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핵심은 성장이니까 머물러 있으면은 언젠간 도태되는 것이 천재들의 한계라고 부르기도 하니까요. 그런 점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요. 뭐 내가 찾기가 너무 어려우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언제든지 답변 드리니까요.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